오늘은 스리랑카를 가는데 2주 동안 저희가 가가지고 생활할 짐이에요. 짐이 근데 생각보다는 많지 않다. 그러니까 애 둘, 어른 둘, 2주 여행. 뭘 가져가는지 보여드릴게요.
엄마!
어, 방에서 나타나.
이제 안 나올 거야.
어?
안 나올 거야.
뭘 안 나와? 저, 리오 태블릿 갖고 와봐.
제일 무거운 짐 저기 있잖아.
어, 어, 제 16kg.
들고 다녀야 돼.
어, 들고 다녀야 돼.
블레비!
블리피 아니 블리피 이거 보는 거 아니야. 이거 엄마 이거 촬영하고 줄게. 어.
음, 퍼페도 보고 싶어.
일단 이 배낭이 우리 몇 리터지 이게?
뭐야 이게 그냥 작은 거야.
이게 몇 리터인지 모르겠어. 30, 45리터. 나도 아마 40리터짜리일 거야 이거 내 거.
아,
그 40리터짜리 배낭을 7kg, 7kg 맞출 거예요.
샤피
아우 좀 나온나.
4명 여행 가는데 14km 진짜 작게 갖고 가는 거야.
그치. 근데 뭐 내가 말했잖아. 2주 가나 한 달 가나 뭐 짐은 똑같다.
아빠한테 가고 싶어.
아빠한테 와.
일단은 이거는 우리 우리가 이번에 스리랑카 가서 체이랑 스노클링에 한번 도전해 보려고 수영복, 수영복 각종 수영복과 수경과 비치 타월을 챙겼습니다.
여기 잡았어? 아빠 아우,
그리고 뭐하노 좀 나온다.
뭐하노? 나와 좀, 야 리오야. 어, 야.
아이 아이 와 이라노?
좀 가리지 말고.
아빠한테 가고 싶어.
아, 아빠한테 와, 아빠.
아 아빠한테 가. 그 이거는 이거는 이거 접이식 포트예요. 여행용 포트. 이거를 이제 가져가가지고 아 원래 한국에서 쿠팡에서 그 약간 좋은 팟이
정리해볼래. 정리해볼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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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 이거 아빠 찍고 있는데 거기.
있더라고.
정리해볼래, 이거.
그걸 사오려고 했는데 너무
정리해볼래.
뭘 꺼내면 안 된다.
정리해볼래. 정리해보시다.
뭘 아니 정리해봐.
해봐. 아, 또 발로 차고 또.
뭐, 아 발로 차지 말고. 무슨 소개고 소개.
자,
정리호가 하나씩 다 시, 실사용 해보면 되겠다.
해봐. 다 제 리오가 실 어떻게 하지?
또 삐졌다.
삐졌어. 자, 엄마 발차기 하지 마라 했지.
발차기 하지 마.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아빠한테 와. 아, 아유.
또 시작이다. 이거 해봐. 이거 해볼 거야?
빨리 해라 그냥 빨리 빨리 하고 짐 싸야 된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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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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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이식 포트 이제 가서 이거 여기 애들 뭐 라면도 좀 끓여주고 또 발로 차고 엄마한테 또 혼날라고
그냥 투명 인간 생각하고
하지 마라 어
리오 이리 와. 어, 스카이 형님이네. 어, 일로 와.
하지 마라
그거 그거 하지 마. 이거 발로 밟아가 저 던져가지고 네가 두 개 깨먹었잖아. 이거 타블렛도 두 개 다 깨먹어가지고 하나는 고치고 하나는 그냥 테이프로 붙였어.
열받는다 야!
어. 그만해, 리오야.
이 타블렛 자고 있잖아.
또 딴소리 하고 있다.
빨리 빨리 해 일단.
어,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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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포트 이거 중요해요. 이거 가져가고 이거는 애들 옷. 아 아니 이거 애, 어른 옷.
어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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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좀 전부 다.
어른 옷 이만큼. 이게 좀 무거워 근데 어른 옷이야.
아, 어른 옷이니까 그래도 아무래도 여름밖에 없으니까 그래도 아, 야,
부피가 커. 응. 그래도 좀 가벼운 편이지. 그리고 이거는 이거 애들이 혹시라도 아 흔들리잖아.
아, 그냥 해라 해.
이거는 김자반. 김자반 가져가요. 김자반.
엄마.
어? 김자반. 아! 하지 마라.
엄마 때문에 어떡해.
김자반이랑 이거 중요한 거.
엄마한테
라면 스프.
라면스프 리오 젖병인데.
리오 옛날 젖병에 여기다 담아가지고 가는 가는 거.
엄마한테 매달리고 싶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기내용밖에 못 들고 가기 때문에 나 이게 좀 불안하긴 해. 이게 왜냐면
클랩이 자고 있어.
어.
통이 크잖아. 그래서 걸릴까봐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가져간다. 일단 가져가고 그리고 이거는 이거 여행용 샤워 필터거든요. 이게 지난번에 저희가 훈자 가서도 이걸 썼는데 이게 좀 가볍고 괜찮더라고요. 이게 혹시 몰라서 가져간 이거는 근데 채희 아빠랑 둘이 가면 가져가지도 않아. 그지?
구독자 300명인데 광고 없나? 이거 샤워기
아흠. 야 밟지 마라.
야 그거 밟아. 야!
웃고 싶어서요.
재밌다. 누워라요 배낭이에.
누워 누워 배낭 위에 누워.
아니야.
어찌라고 하면. 아, 너무하다.
그만 싸우는 두 살짜리랑 계속 싸우노.
쥐는 맨날. 어휴. 그리고 이거는 혹시라도 숙소에 모기가 많을까봐 이거 홈 해피홈 이거 태, 치앙마이에서도 잘 썼거든요. 그러니까 모기가 많이 없긴 한데 그래도 혹시 애들 때문에 이것도 챙겨감
아니 모기가 제법 있을 거야 스리랑카에 있는 데는 모기장 있는 데도 많기 때문에
챙겨갑니다. 아 아파라. 그지? 아 아파라. 그렇더라. 그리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뭐 스킨 로션, 뭐 선크림, 뭐 뭐 다 샘플로 챙겨가는데 이것도 모자랄 것 같아가지고 일단 그냥 요만큼만 챙겨간다. 더 이상 내가 14일치를 다 챙겼다가는 그리고 용량이 일단 안 되잖아. 그 수화물 실 수가 없기 때문에 다 야- 작은 걸로 맞춰가야 돼서 이거 대충 뭐 마스크 팩이랑 이렇게 이렇게 샘플들로만 챙겨. 내 이거 내가 좋아하는 허범철 아저씨 그거야.
그런 거 특정 그런 거 말하면 안 되지.
왜? 내가 좋아한다고. 좋아해요 허범철 아저씨. 그래서 허범철 아저씨 거 챙겨간다.
검찰 씨 연락 주세요.
아, 나 연락을 노리고 말한 건 아니야.
자, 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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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원만 해줘 해주세요.
아흠. 어, 어, 어.
공짜로 대주는.
어, 진짜 공짜로 해드립니다.
종이 공사하고 있어.
마스크팩 3장에 영혼을 팔 수 있다. <laughs> 그리고 이거는 애들 옷이야. 애들 잠옷이랑 좀 나와봐. 머리 좀 치워봐봐. 우리 애기가 화가 났어? 왜 화가 났어?
너 애기도 아니잖아 이제.
왜 화가 났어, 우리 애기가? 응? 우리 애기.
원래 자고 있어.
네가 물리면 저기 있네. 미카 물리면 나오네.
빨리 해라. What's in my bag이잖아 이거.
나도 하고 싶다. 나도 하고 싶다.
커다란 클러치 하나 있네.
어 클러치. 내 클러치. 이거 한 애착 인. 아 내가 얘의 애착 인형이지. 아
기저귀 떼는데 왜 기저귀 왜 하고 있노 아직까지?
일어날 수가 왜 없는데. 자 이거 하고 그 다음에 리오 이제 이거 소개하자. 이거 소개.
리오가 해봐 소개. 정체 있었으면 자기가 한다고 그랬을 것 같은데.
아 그랬을 것 같다. 어. 이거는 우리 세면도구. 세면도구 챙겼고 근데 여기도 뭐 애들 로션이 이만큼이야. 근데 내가 이거를 내가 내가 이 이런 거를 이게 뭐 이거 좀 쿠팡에서 그래도 좀 가격을 좀 주고 샀던 것 같아.
좀 나와라.
그 주고 샀는데 이게 로션 같은 거는 좀 안 새는 것 같은데 그런 뭐 바디워시 이런 걸 넣으니까 질질 새더라고. 좀 비추다. 그 일단 로션 넣기는 뭐 나쁘지 않다.
어?
그 용량이 90ml라서 기내 가능해가지고 이걸 가져가야겠다.
그거 해 리오 그거 해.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이거 진짜 중요한 거야. 비상약. 이거 애들 비상약 있어야 돼가지고
비상약은 하루를 가더라도 가져가야 되는 거야. 맞아.
이- 이거 어 맞아. 그래서 이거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네, 항상 비상약을 비상약을 근데 뭐 있냐면 이거 벌레 물리면 이거 필요한 거 이거 리도맥스 그리고 뭐 대일밴드랑 그 뭐 항생제 연고 같은 거 그리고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애들이니까. 챙겨.
아이시야 먹을래.
아이샤 뭔데? 뭐 이거는 체이가 좀 비염 있어가지고 코에 뿌리는 스프레이 그리고
아, 아니 저 갖고 와 갖고 와 줄게.
해열제 해열제
어, 그 통째로 가지고 와.
그리고 배탈 날까봐 백초랑 뭐 가스활명수 같은 거 챙겼어요.
리오야 가지고 와.
아, 가지고 아빠, 정신 못하겠어.
내가 갖고 올게. 이런 비상약 챙겼고 아 이거
그,
충전해야 된다 이거.
어, 충전할 거야 좀 나와봐.
어, 충전할 거야. 충전할 거야. 좀 나와봐.
응. 어디까지 했더라? 어 그리고 이거는 뭐 우리 우리 리오가 이제 드디어 기저귀를 뗐지만 아직도 기저귀를 음, 안 고마워.
잘 때는 하고 있는데 아, 오늘은 일어난 지 이거 한참 지났는데도 안 벗는다고 하고 있는데 또.
어, 응가한다고 해가지고 냅뒀더니 아직 응가는 저기 하니까 그런데 기저귀를 아직 안 챙겼 덜 챙겼네 <laughs> 기저귀 챙겨가야 되네. 그 일단 이거 우리 각 우리 빤스.
기저귀 그냥 그 저기 전자기기 가방에 들고 타는 거 그거 거- 아, 다 들고 타긴 하지만.
어 그죠. 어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애들 간절 혹시 바람 때문에 추울까봐 경량 바람막이.
그리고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 이거 알지? 왜 중요한지. 비행기 탈 때 이게 입막음용으로 필요해가지고 두 이것도 이제 애가 둘이니까 두 대야 두 대. 두 대랑
체인은 거의 안- 체인은 요즘 타블렛 거의 안 보여주는데 이 비행기 타면 타블렛 볼 수 있다고 엄청 좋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북 리더기 이걸 가져갑니다. 이북 리더기 가져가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각종 아 맞아 체이 가방 있어.
체이 가방, 체이 가방 있잖아 저 뒤에 체이 가방. 어. 어, 자기 거 자기가 갖고 다니.
체이 가방 이거는 체이 가방이거든요.
체이 가방 안에 뭐가 있어?
체이 가방 안에는 뭘 챙겼는지 한번 볼게. 어, 아, 어.
거기 뭐 연필 너무 많이 넣어놔가지고 내가 좀 줄였다.
이거 봐봐.
어.
여기 딱 책갈피 넣어놨어. <laughs> 책갈피랑 자기 이거 비밀 수첩이거든요. 이거 열쇠 여기 걸 수 있는 비밀 수첩 아, 안에 뭐 그림 이렇게 그 그림 그려놓고 이거 엄마 목 졸린다. 이- 이런 거 비밀 수첩 있어요. 아우 리오야 이 스티커 자기가 좋아하는 스티커를 여기다 딱 모았어.
아, 그거 뭐 그렇게 자세히 할 필요 없고.
다 다. 어 리오야. 이거 필통 이거 가져간대?
아니 그냥 필통 없이 다 넣어놨길래 내가 필통에 넣었어.
이거 안 가져갈 걸 분명히?
왜?
시나모롤 가져갈 걸?
아니, 뭐, 뭐, 온 다음에 정리할 시간도 없어요. 빨리 바로 가야 되니까 지금 내가 다 해놨어.
어 그래. 뭐 일단 이렇게 해놓고 풀은 왜 가져간대?
필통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풀 그냥 이렇게 가서 뭐 만들기 할 수도 있지.
그래. 아무튼 이거, 이거 가져갑니다. 그리고 책, 책 두 권 이렇게 이거 두 개 가져가고 이, 이번에는 이제 2주 가니까 좀 이렇게 글밥 많은 문고책 이거를 넣고 가는 거지.
책 두고.
그리고 아, 진짜
어.
목 졸린다 리오야.
야를 왜 들고 가는 거야? 제일 문제다.
어, 나 배낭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리고 이건 다 이건 다 벌어도 되는 거야. 어, 벌어도.
이거 배낭 두 개보다 리오가 더 무거워. 배낭이 7kg, 7kg거든요. 리오가 16kg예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들고 가. 체이, 가, 체이 가방은 체이가 들 수 있어. 그래서 본인이 들기로 하고 가져가는 거니까. 그래서 장난감 잃어버릴까봐 다 뺀다 그랬어. 그래서 책하고 요것만 챙겨가면은 되고. 그 다음에는 뭐, 그 다음에는 없, 없겠지.
그 다음에 뭐 전자기기들 충전하는 거 이런 거 그냥 어.
전자기기 뭐 각종 노트북과 고프로와 충전기와 이런 걸 챙겨가면 어.
그런 건 작은 가방에 다 때려 넣기로. 그 자, 작은 가방이 더 무거워 근데.
그니까 맞아. 이게 전자기기가 들면 전자기기가 무겁더라고요.
전자기기도 많잖아 또.
끝!
그 이제 짐을 싸볼까?
어, 이제 집을 싸보자. 다 됐고 리오만 잘 챙기면 되지 뭐, 그치?
그럼. 그냥 이건 잃어버려도 되는데 전만 이- 잃어버리면 큰일 나는 거야.
어우, 그치,
어, 야 떨어진다 떨어.
아휴. 자, 이제 짐을 넣어보자, 가방 안에.
오. 가방 밟지 말고.
어, 근데 이거 세면도구를 안에 또 중요한 게 있지.
뭐 빨랫줄 넣었잖아.
빨랫줄. 어, 노끈. 노끈을 빨랫줄.
어, 왜? 괜찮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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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뜯겼어, 뜯겼어.
어디에?
우리 고프로 여기 뜯겼어.
아우, 그럼 왜 아빠한테.
아, 아빠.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먹고 싶어.
먹, 먹어, 자, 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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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더러워.
오호호, 오, 더러운 것도 알아.
저 새거 하나 먹어. 저 새거 하나 먹어.
오, 이 더러운 것도 알아.
음.
오, 어제까지만 해도 바닥에 떨어진 걸 먹었는데, 오, 더러운 걸 알아. 오, 한 뼘 더 자랐어.
더러워. 안 돼요.
아우, 시끄러라. 아우, 새거.
먹어 이거. 먹어.
어?
새거여워. 아우, 새거. 아우, 새거다.
국물?
응?
국물?
응. 아우, 새거다.
국물?
무슨 국물?
엄마 국물?
응. 이제 가방에 짐을 넣어볼게요.
이게 그냥
아니.
빨리 싸, 빨리 싸. 좋겠네.
음, 냄새 난다.
음, 이뻐. 아빠도. 아빠도.
짐 싸고 싶어.
어.
엄마 미안해. 미안해 엄마.
안 미안해도 돼.
괜찮아?
요 박았네. 아까 눈 위에 요 찍혀 빨개졌네. 눈 위에 박았네. 어 리오야 근데 근데 좀 나와봐. 블링 보러 가봐. 엄마 이거 좀 싸게.
어, 자고. 예, 주황색 배낭에 정류 매달려 있는 거.
아까 자기 손가락에 깜짝 놀랐어요. 안 잃어버려.
같은 뒷모습으로 자고 있네 또.
엄마는 무엇을 말할 거예요?
어 엄마 힘들다라고 말하고 싶어.